구월 이십칠일 오늘의 역사. 천육십육 년 정복자 월리엄과 그의 군대가 솜강의 하구에서 출발하여 잉글랜드 정복을 시작하다. 천사백팔십사 년 조선의 사 대 궁궐 중 하나인 창경궁이 준공되다. 천오백칠십오 년 이이 제왕왕 교습서인 성학집요를 저술하다. 천팔백이십오 년 스톡턴 달링턴 철도가 개통되어서 증기기관차 로코모션 일 호가 처음으로 승객과 화물을 싣고 달리다. 천구백오 년 알베르트 아인슈타인이 E는 엠씨 제곱이라는 질량과 에너지 등가성에 대한 논문을 출판하다. 천구백팔 년 자동차 시대를 연 포드사의 모델 T가 생산을 시작하다. 천구백삼십팔 년 대한민국의 만화가 고우영이 출생하다. 천구백사십 년 베를린에서 독일, 이탈리아, 일본 간의 삼국 동맹협정이 조인되다. 천구백사십육 년 대한민국의 가수 남진이 출생하다. 천구백오십사 년 대한민국의 시인 도종환이 출생하다. 천구백육십이 년 서울운동장 야구장이 개장하다. 천구백칠십이 년 미국의 배우 귀네스 펠트로가 출생하다. 천구백팔십일 년 프랑스의 고속열차 테제베가 첫 운행을 시작하다. 천구백팔십삼 년 한국인 가톨릭 순교자 성인 백삼 명이 탄생하다. 천구백팔십오 년 대한민국이 개발에 참여한 첫 해외 유전인 인도네시아 마두라 유전 생산을 개시하다. 천구백팔십육 년 전국 교직원 노동조합의 모태가 된 전국교사협의회가 발족하다. 천구백팔십팔 년 서울올림픽 백 미터 우승자 벤 존슨 약물 복용 사실을 인정하다. 천구백팔십구 년 대한민국의 수영선수 박태환이 출생하다. 천구백팔십구 년 일본 소니사 미국 영화사 콜롬비아의 인수를 발표하다. 이천일 년 서해안고속도로 당진 아이씨에서 서천 아이씨 구간이 개통되다. 이천이 년 엠비씨는 북한 동평양 대극장에서 이미자 평양특별공연을 개최하다. 이천십사 년 일본 나가노현 온타케산에서 화산 폭발로 육십삼 명이 사망하다. 이천십칠 년 미국의 사업가 플레이보이의 창립자 휴 헤프너가 사망하다. 이천십칠 년 제이 경인고속도로의 안양시에서 성남시 구간이 개통되다. 이천이십 년 아르메니아, 아제르바이잔 전쟁이 발생하다.